본문이 조금 긴데 천천히 말씀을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시고 못 찾으신 분들 옆에 분들이 좀 찾아주세요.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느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구월 첫째 주일에 목회자 세미나를 저 경주에 가서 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내년도 목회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한 삼백이십 명 되는 목회자들이, 우리 지방에서는 서른여덟 명이 참여를 해서 아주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씀 가운데 하나는, 마지막 날 우리 지방에 있는 어느 목사님이 저보고 같이 식사를 하자 그래요. 저녁에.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 여동생이 이 지역에서 목회를 하는데 꼭 좀 감리사님을 모시고 아, 기도를 받고 싶다고. 그래서 이제 갔어요. 어디냐면 포항, 한 이십 분 정도 가더라고요, 경주에서. 그래서 이제 그 지역을 처음 가보니까 포항에 갔는데 너무나 놀라운, 아주 그냥 소설 같은 일이 하나 있었어요. 그 여자 목사님이신데 그 교회를 개척한 지 육 년이 됐어요. 그래서 이 층, 삼 층 그렇게 하나는 상담실, 하나는 교회 이렇게 사용하시는 목사님인데, 나중에 이제 들어보니까 교인은 한 삼십 명 정도 모인대.
근데 어, 어느 날 노숙자가 그 집에 그 교회를 찾아온 거야. 노숙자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사람이 노숙을 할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노숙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 목사님이 우리 지방 목사님 동생, 친동생이에요. 불쌍해가지고서는 목양실에 와서 자라 그랬대. 그래서 여러 날을 목양실에서 자고 먹고 그러다가 이제 교인이 된 거예요. 놀라운 건 그 고모가 일본 사는 사람인데 일본에서 왔어요. 그래서 그 뒤에 언양이라고 하는 동네에 산이 몇 개가 있는데 그걸 다 어떻게 정리를 했는데 백팔십억을 받았대. 백팔십억을. 그래서 그걸 가지고 가려고 그랬더니 제일교포라 세금을 뭐 무진해야 된다고 뭐 복잡하니까 이 제일교포인 고모가 그 노숙자인 조카죠. 이건 너나 가져라. 그리고 백팔십억을 준 거예요. 그냥 이 사람이 노숙자가 갑자기 그냥 여기 이제 유업이라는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건데 갑자기 돈벼락을 맞은 거야. 그리고서는 생각을 해보니까 이걸 어떻게 자기가 쓸 재간도 없고 없으니까 그 여자 목사님한테 백오십억을 헌금했어요. 난 삼십억만 있으면 되니까 그냥 백오십억은 목사님이 알아서 좋은 데 쓰시라고 헌금을 했어요. 그래서 이 여자 목사님이 이제 은사도 있고 그러신 분인데 너무나 저기 하죠. 어떻게 할 줄 모르죠. 교인 삼십 명에 백오십억이 뭐 이렇게 필요하겠어요. 그 통도사 옆에 큰 찜질방이 있는데 그게 몇 년째 부도가 나갖고 있는데 아주 빌딩이 육 층짜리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땅이 천사백 평인데 그걸 샀어요. 그리고 이십억을 들여서 리모델링을 하는데 저보고 와서 거기서 기도를 해달라는 거예요. 예, 갔더니 정말 천사백 평에 나무도 많고 그런 데 와서 기도를 하는데 이게 그 노숙자가 헌금을 내서 딴, 딴, 따 집이고 집이고 앞으로 여기다가 뭐를 또 어떻게 줘서 뭐 시설이 꿈이 뭐 어마어마한데 해야 할 일 돈이 뭐 그냥, 아, 지금 구십억이 은행에 아직까지 이 집을 사고도 그렇게 은행이 있어서 한 달에 교회가 한 구백오십만 원씩 이자가 나온대. 그냥. 그러니까 교회가 어디 가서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정말 소설 같은 얘기지만 그래서 이제 기도해주고 저를 정자항인가 거기로 데려가서 횟집에 가서 아주 회를 잘 대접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야, 세상에 말로만 있을 수 있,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 그랬는데 진짜 엄청난, 이건 뭐 유산도 아니고 그냥 주고 간 거예요. 이 조카니까 네가 이거 알아서 다 써라. 그리고 제일교포인, 아, 그러한 친척이 주고 간 거예요. 이 사람은 하루아침에 노숙자 신세를 벗었죠. 그리고 정말, 아, 신앙 안에서, 아, 믿음 가지고 잘, 아, 삶을 감당하는. 이제 목사님하고 그런 얘기를, 어, 하면서 이걸 자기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어, 했습니다.
오늘 그런 일들이, 야, 이거 뭐 세상에 살면서 있을까? 오늘 본문하고 좀 연결을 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면 여기 유업이라는 말이 나와요. 유업. 그건 이제 유산을 물려받는 사람. 근데 어릴 때, 아기 때는 유산을 물려주지를 않아요. 절대로 그럴 일이 없죠. 어릴 때에는 그냥, 아, 그냥 내버려뒀다가 때가 참, 때가 참해. 아, 얘가 이제 이 돈도 이 집안도 다 관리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유업을 이어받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 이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을 읽으시려면, 아, 수요일 날 못 나오신 분들은 삼 장 이십구 절을 읽으셔야 돼요. 한번 보세요. 삼 장 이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오너란 말이야. 유업을 이을 주인이 된다는 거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야. 근데 그 전에는 이제 여기 여러분 갈라디아서를 지금 여덟 번째 읽으니까 이해를 하셔야 될 건 뭐냐면, 갈라디아서는 주로 유대교에서 개종한 신자들이 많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처음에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게 뭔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을 알고 율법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율법을 따라 사는 것은 꼭 초등학문을 공부하는 사람이고 어릴 때의 종과 다름없이 살던 자지만, 예수를 알고 나면 너희가 이제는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유업을 이을 자다. 더 말씀을 드린다면 종이 아니라 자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사들을 포함하여 이 찬양하는 여러분들이요, 오늘 여러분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나는 이제 세상에 종이 아니라 누구냐라고 했을 때 나는 자녀야. 오늘 본문으로 얘기하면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아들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게 이제 예수님 오신 이후와 이전이 달라진다는 거죠. 율법 아래 있을 때는 뭐예요? 율법 아래 있을 때는 너희가 다 어린아이와 같단 말이에요. 어릴 때 뭐예요? 말할 줄도 모르죠. 뭘 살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어릴 때는 꼭 누가 같이 다니냐 하면 후견인이 같이 다녀요. 청지기가 같이 있어요. 그래서 몽학선생이라고 옛날 성경이 얘기하는 초등학교 선생님 그 전에 이 아이를 학교에 가기까지 데려다주고 길러주는 유모와 보모 비슷한 그러한 사람이 있어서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었더니, 이제는 너희가 더 이상 초등학문 아래 종노릇하는 자가 아니라 정한 때까지다.
예수 오시기 전까지만 그랬고 전까지만 율법을 따라 살던 자들이지만 어디서 사 절에 가서 이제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셔서 여자에게 나게 하셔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때가 차니까 이제 그만 종 노릇해라. 너 이제 종이 아니라 넌 이제 내 자녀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예를 좀 더 들어드리려고 그러는데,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저기 불광동 은평천사원이라는 데서 아이들하고 같이 산 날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중학생들 공부도 도와주고 걔네들하고 같이 이제 집에 오지, 인천 집에 오질 않고 거기서 이제 학교를 다니는 때가 있었는데, 그때 아주 여자아이인데 그냥 까마잡잡한 아이가 올간을 그렇게 잘 치고 아이들하고 섞여 놀았는데 잘 눈에 띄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아이가 누구냐면 원장님 딸이야. 그러니까 조규환, 조, 조규환 장로님 딸, 그 아이 이름이 성아였어. 십이월 이십오일 날 나가지고 이름을 성아라고 졌는데, 성아인데 얘가 그냥 고아들하고 같이 거기서 뒤섞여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작년에 이제 그 은평천사원이라고 아마 우리 감리교 시설 중엔 제일 큰 복지시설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하북성에서 저 중국의 그, 어, 큰, 어, 동네 삼자교회 교-, 목사들이 여러 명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렇게 좋은 시설들을 좀 견학시켜 달라 그래서 제가 같이 그들을 모시고서는 은평교회하고 은평천사원을 이렇게 구경시키러 갔더니 그 아이가 거기 있는 거야. 중학교 삼 학년 때 내가 공부 가르쳐준 아이, 그 고와 같이 살던 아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아버지 대를 이어서 부원장이 돼 있어요. 우리가 그때는 너도 나도 어린아이기 때문에 그냥 다 같이 이렇게 살았지만 얘는 원장님 딸이에요. 그러니까 교육을 잘 받고 또 모든 일을 다 이어받는 후견인이 아닌 정말 유업을 이을 자로 이렇게 잘 자라나서 장성해가지고 아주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영적으로 그래요. 전에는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오셔서 속량했다는 말, 이 속량하는 말은 노예, 노예잖아요. 노예를 돈 주고 풀어준 거야. 너 이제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다. 법률적인 용어로 얘기한다면 속량했다. 자유를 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중에 사 절 오 절에 이어지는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이 되게 하셨다. 아들의 명분을 주셨다. 법적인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아주 씩씩하고 당당하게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부릅니다. 왜?
아들이니까 기탄 없이 여기 있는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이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뭐예요? 그만큼 친숙하다는 거죠. 유업을 이을 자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는 건 뭐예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율법의 종이 아니고 과거의 종이 아니라 이제는 종이 아니에요. 참 자녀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상속자다. 약속을 유업으로 받을 자요. 칠 절이 얘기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어진 줄 믿습니다. 당당하게 아버지라고 부르시고 아버지께 모든 걸 간구하시고 청하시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그런 날이라고 믿으셔야 돼요. 오늘이 아버지한테 복받는 날이고, 오늘이 아버지에게 구원을 얻는 날이고, 오늘이 아버지의 은혜를 체험하는 날이다. 나 아버지 집에 왔으니 마음껏 아버지를 높여드리고 아버지한테 청구하는 거죠. 이거 필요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를 내 아버지로 모시고 믿음 안에 살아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는 얼마나 신나고 좋아요. 이제 하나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린 건 뭐냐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의 이 말을 들었을 땐 이야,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게 이런 거구나. 예수를 통해서 다 상속자가 되고 아빠 아버지를 마음 놓고 부르게 됐구나. 근데 이제 바울이 거기서 목회를 하지 않고 떠나갔단 말이에요. 교인들 사이에서 쑥덕쑥덕 얘기하고 저런 얘기를 할 때, 야, 아무래도 예수를 믿는 것 갖고는 좀 부족하지 않냐. 그러면서 사람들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어가냐 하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시험이죠. 이거를 극복해야 되는데 오늘 이 사 장 뒤에 부분에 가서 뭐냐면 약하여져서 다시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그들의 종노릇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옛날로 다시 얘기 하나만 더 해드리면 다 아시는 얘기지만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위대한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었어요. 열 가지 재앙을 얻어맞고는 어쩔 수 없으니까 야, 이스라엘 너희들 나가라. 그 모세의 인도함을 따라서 사람들이 나와가지고서는 광야를 지나가게 됩니다. 이야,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는요, 그래도 끼니 때가 되면 밥 걱정은 안 했다고요. 종이니까 주인이 던져주는 거 얻어 먹어도 되고 어떤 때는 고기 국물도 얻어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광야에 나와서 이젠 종이 아니라 내가 자유인이란 말이야. 그니 내가 알아서 먹어야 되는데 이게 먹을 게 보통 걱정이 아니에요.
물론 하늘을 여시고 만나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지만 종살이를 사백 년 했던 사람들이 스스로 뭘 할 재간이 없는 거야. 그리고는 뒤에서 들리는 소문은 뭐예요? 애굽 사람들이 우리를 잡으려고 쫓아온다는 거예요. 사람들 마음속에 야, 그럴 바에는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 여기서 죽냐, 개죽음 당할 일 없고 다시 종으로 돌아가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셔요? 이게 다시 종으로 돌아가자. 괜히 이거 뭐 자유인이라고 광야를 돌아다녀봐야 앞날도 보장되지 않고 차라리 종살이가 낫겠다. 이 부분이 이제 출애굽기 십사 장 쭉 이어지고 민수기 십사 장에 이어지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사람들이 뒤로 뭐라고 했니까? 우리 다른 지도자를 세워가지고 이집트로, 애굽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살이를 하자. 거기 가만히 있으면 밥 주고 거기 가만히 있으면 때로는 얻어 터지더라도 끼니 걱정은 하지 않았느냐. 이런 마음들이 사람들의 뒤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든 걸 다 청산하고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 믿고 어떻게 살 거냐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오늘 갈라디아 교인들 중에도 더러는 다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자. 다시 율법을 지켜야지 될 것 같다. 다시 날과 해와 절기와 뭐 이런 거를 지키면서 살자. 이게 원시 종교, 기본 종교를 이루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예수가 분명히 오셔서 바울로 하여금 예수를 믿고 메시아를 통해서 새 가족이 되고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다고 분명하게 고백도 했고 신앙도 했는데 마음속에 그러한 유혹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여러분, 중요한 건 성도의 삶이 어떻게 옛날 미신 섬기던 대로 되돌아가고 옛날 초등학문으로 되돌아가고 율법으로 되돌아가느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제 바울이 얘기하고 우리가 나가야 될 거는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살 거느냐라는 얘기죠. 여러분, 예수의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는데 은혜와 복음대로 살지 않고 여기 오늘 열 절을 보세요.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리니 내가 그동안 너희들하고 애쓰고 수고한 거 이거 다 허탕 아니냐. 바울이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야, 그럼 내가 너희들에게 전한 그 복음이 뭐가 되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렵다. 오늘 바울은 어떻게 보면 갈라디아 교회가 이거 다시 옛날로 돌아가면 그동안 세워놓은 교회가 무용이 돼버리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는 건 뭐예요? 과거의 모든 율법을, 과거의 모든 초등학문적인 신앙, 우상 숭배했던 거, 해, 달 그런 거 섬겼던 원시 종교 다 버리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 마음속에는 할례를 행하듯이 율법을 율법은 이거 하지 마라, 요거 지켜, 요런 날이 있고 요런 절기가 있는데 요 날 해야 돼, 요런 것들을 지키는 게 꼭 신앙 같단 말이야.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안식일에 안식하고 연보를 내고 요게 신앙생활 같단 말이죠. 그래서 안식일, 유월절, 오순절, 뭐 초막절 이런 걸 지키면서 야, 나는 이제 율법을 지켰다 이럴 수 있는데 예수님이 와서 그런 모든 형식을 깨고 오직 복음으로 오직 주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았다고 하니까 그 말을 들을 때는 좋았는데 지나고 나니까 점점 점점 시험에 들고 어, 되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됐다는 거죠. 이러한 차에 오늘 바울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아마 이랬겠죠. 우리 편한 말로, 이 녀석들아, 너희가 종이냐? 너희는 아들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옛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들어올 때마다 분명한 건 뭐예요? 나는 과거의 종이 아니라 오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앞을 향하여 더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얘기 하나 더 해드릴게요. 유명한 존 뉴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 어려움 가운데 일곱 살 때 배를 탔어요. 소년이 됐는데 그 배가 뭐 하는 배였냐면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실어오는 배였어요. 그러니까 어릴 땐 뭣도 모르고 노예를 실어다가 팔아먹는 게 무슨 큰 장사인 줄 알고 했는데 스물세 살 되던 해에 천칠백사십팔 년 삼월 십일 엄청난 큰 풍랑을 배가 다 깨지게 됐어요. 죽게 됐어요. 그때 그 마음속에 이게 엄청 잘못된 짓을 하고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는 노예 장사를 다 팔아치고 노예들을 위해서 아, 자유를 주면서 살고 이제 돌아와서 새 사람이, 그 존 뉴턴의 회개가 유명하죠. 그가 회개하고 나서 그 집에 거기 이제 빼치카 벽난로 위에다가 크게 글씨를 새겨놨어요. 신명기 십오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벽난로 위에다 새겼습니다. 너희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속량하였음을 기억하라. 옛날에 우리가 종되었던 것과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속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꼭 기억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인이 됐으면 성숙하게 살아야 돼요. 성인이 되고 나서도 애처럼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고 누가 꼭 시켜줘야 하고 꼭 상속자와 후견인이 데려다줘야 교회 가고 그러면은 그게 어찌 성숙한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그러므로 이 귀절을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요 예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은 천국을 상속받아서 유업으로 이을 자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오늘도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난 천국 백성이고 난 하나님의 상속자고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을 후손이라고 하는 믿음의 자부심을 가지고, 전에는 노예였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뒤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을 싹 끊고 오늘도 더 앞을 향해서 천성을 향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사들이 이 복음 전하게 하시고 이 진리 전하도록 부름받아 세워주셨사오니 마지막 때에 하나님 모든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며 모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는